잘 뭉쳐져?
응.
우와.
응.
<clears throat>
잘 맞겠는데?
아,
<laughs>
나가기 무서운데?
응.
<laughs> 너무 너무 아, 예쁘다.
우와, 근데 예뻐.
아. 음, 보였다, 안 보였다. 오. 와, 여기도 너무 이쁘다. 아, 이게 카메라에 담기나, 이게? 와.
와.
어. 다시 왜 저기 아니,
이거 저녁에 별 볼 때.
아, 별 보라고? 별이 그 보이겠어?
음, 음. 이렇게 돔 만들어서 조금 녹으면
아, 근데 어, 너무 이쁘다.
다시 나오죠. <laughs> 어.
눈꽃이 눈이 딱 쌓여있는 게. 여긴 실내인데도 입김 나와. 이 층에 가면 산책하는 게 나갈 수 있대.
음.
저 여기 백 미터 가면 데크가 있고 이때 육십 미터 이거, 이거 말하는 것 같은데.
이거
어. 아, 진짜 너무 이쁘다. 와.
삿포로와는 다른 눈이야.
어, 삿포로하고는 너무 다르다.
어, 그 감성도 다르고 거기는 그냥, 그냥 다 펼쳐진 눈 평원이라면 여기는 눈꽃이 내린 산이야.
어. 어, 여기는 좀 덜 추워, 근데. 여기 바람이 안 불어.
어, 안 춥다. 바람이 안 불어서 그런가 봐.
어.
이거 봐봐. 이거는 진짜 쑥갓 덴, 덴뿌라랑 똑같잖아. 그러니까 하얀 옷 입혀갖고 흔들어서 튀긴 거.
<laughs> 아니, 이게 어떻게 덴뿌라 하냐고.
어, 먹고 싶다. 응? 쑥갓 튀김이랑 똑같이 생겼어.
<laughs>
뭔가 맑은 하늘도 좋은데 이렇게 거기까지 흐리니까, 하늘까지 흐리니까 어, 몽환적인 느낌이야.
응. 응.
현실 감각이 없어.
아, 데크 저기 있다. 데크 저기.
뭐? 아, 이요.
데크, 데크, 데크.
아!
<laughs>
<laughs> 네. 알펜루트랑 느낌이 너무 비슷하다.
야.
무슨 산이지?
어,
음. 젤라또 우유.
여기 아이스크림 꼭 먹어야 돼.
음.
여기 산책 꼭 해야 돼.
음.